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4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4월 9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 SDI 영상입니다. 예고한 것처럼 오늘 삼성 SDI가 실적을 발표했어요. 실적 잘 나왔습니다. 시장의 예상치를 뛰어넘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회사 측에서 밝혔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좋은 실적에도 불구하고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새벽에 미국에서 테슬라가 무려 15%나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SDI는 이렇게 음봉이 나 있고요. 주가 역시 소폭 상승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기준으로 고작 1,000원 올라 있어요. 실적도 잘 나오고 테슬라가 급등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실망스러운 주가 수준인데요. 우선은 오늘 영상에서 회사 측에서 어떠한 내용들을 밝혔는지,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앞으로 어떤 주가 흐름을 보일 것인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삼성 SDI는 1분기 실적으로 매출 5조 1,300억, 그리고 영업이익으로 2,674억을 발표했어요. 시장에서의 예상치는 2424, 2,400억 정도였기 때문에 시장에서의 예상치보다는 약 200억 정도 높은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업황의 부진 때문에 절대적으로 수치가 많이 낮아져서 사실 실망스러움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전년 동기와 대비해서 영업이익은 사실 무려 29%나 줄어들었기 때문이죠. 그래도 다행히 프리미엄 차량에 들어가는 P5 같은 경우는 양호하게 판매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북미 지역으로 들어가는 P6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본격적으로 공급이 시작되면서 고부가가치의 제품이 늘고 있고 첨단세액 공제도 이제 수익을 인식하면서 중대형 전지 분야에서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증가했습니다. 그 외에도 좋은 소식들이 있었는데요. 지금 전고체 배터리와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데 현재 다수의 완성차 업체에 샘플을 공급했고 현재 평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고체 샘플을 요청하는 고객사도 많아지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올해 24년에 어떻게 생산할 것인가, 이 생산 방법과 그리고 라인 투자 계획을 확정하기 위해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27년부터 본격적으로 양산할 계획이죠. 그리고 AMPC 첨단세 공제와 관련해서도 이제 2분기부터 매 분기마다 반영될 예정이에요. 그러면 실적에도 크게 개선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한마디로 오늘 실적 발표 및 컨퍼런스 콜 내용이 다 좋아요. 너무나도 다 좋은데 아쉬운 것은 주가죠.
주가만 이렇게 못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럼 도대체 삼성SDI 주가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반등할 것인가? 그리고 언제 도대체 50만원을 넘어서 60만원, 70만원까지 갈 수 있을 것인지 이와 관련해서 바로 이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삼성 SDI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분명히 실적 잘 나왔어요. 삼성 SDI 1분기 실적. 그리고 오늘 새벽에 테슬라도 무려 15%나 상승했어요. 그래서 많은 삼성 SDI 주주분들이 오늘 실적도 잘 나오고 테슬라까지 급등했으니까 오늘 삼성 SDI 최소 5%는 가겠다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의외로 지금 주가가 전혀 못 가고 있죠. 이 두 가지 효과가 주가에 전혀 반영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느냐? 이와 관련해서는 사실 삼성 SDI의 문제라고 볼 수는 없고요. 현재는 시장이 문제입니다. 시장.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4월 후반 들어서 특히 4월 15일 이후에 주식시장이 갑자기 죽어버렸어요. 4월 초만 하더라도 반도체, 삼성전자, 현대차 이런 부분들 그리고 바이오 종목들 잘 움직이면서 시장이 정말 활발했는데 갑자기 4월 15일 이후부터 시장이 죽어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란과 이스라엘, 중동 문제 때문이에요. 중동 문제로 인해서 유가가 올랐죠. 그러면서 동시에 물가가 상승했어요. 그런데 물가가 상승하면 서민들의 생활이 어렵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이 물가를 잡아야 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물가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은 바로 금리 인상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서민들의 생활을 위해서 금리를 올려버리면 이것은 주식시장에게 악재예요. 엄청나게 큰 악재입니다. 사실 최근에 주식시장이 올랐던 이유가 올해 금리를 3번이나 인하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주식시장의 분위기가 좋았는데 갑자기 금리 인하가 아니라 거꾸로 금리 인상 쪽으로 되니까 투자 심리가 얼어붙었죠.
그래서인지 최근에 나온 신문에 따르면 요즘에 거래 대금이 무려 10%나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거래가 많이 멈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삼성 SDI를 매수하고 싶어도 지금 금리 인상 때문에 본격적으로 매수가 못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이번 주에는 5월달 초에 5월달에 FOMC 회의가 열려요. 이 회의에서 미국 정부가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릴 거다 라고 한마디만 하면 주식시장은 또다시 급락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만약에 중동에서의 문제가 안정이 되면서 유가도 안정을 찾고 있다. 이러면은 우리가 뭐 하반기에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 주식시장은 다시 살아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FOMC의 스탠스, 어떤 입장을 취할 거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FOMC 회의 결과를 기다리면서 다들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한마디로 지금은 관망하고 있다. 관망. 그러다 보니까 시장도 지루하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코스닥, 코스피 다 전반적으로 지루한 움직임이에요. 일부 테마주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기다림의 시간이다. 기다림. 분명히 SDI 실적도 좋고 앞으로 전고체와 관련해서도 큰 상승이 기대가 되지만 지금은 시장이 이렇기 때문에 기다려야 되고요. 특히 이번 주에 있을 FOMC 회의 결과를 기다리면서 거기에 맞춰서 시장이 움직이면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어쨌든 지금 전반적으로 이 현재 이 가격대는 저가 바닥권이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매수 관점. 차트를 길게 보실게요. 고가 80만원입니다. 지금 40만원이에요. 반토막이죠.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삼성 SDI 전고체 배터리 수혜 기대가 되죠. 전기차 업황이 회복이 되면 당연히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 차트도 바닥을 딱딱 만들고 있죠. 당연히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시고, 너무나도 좋은 기회여서 저 혼자 알고 있기 아까워서 여러분들과 삼성 SDI 저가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알파벳으로 SDI라고 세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삼성 SDI 저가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죠. 그리고 매수 타점뿐만이 아니라 제가 목표가도 함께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미 삼성 SDI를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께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드리는지 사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차트인데요. 바로 이날이죠. 장대 양봉 나오기 바로 전날, 이날이 3월 19일인데 이날 아침 8시 50분에 삼성전자 매수 타점 신청해주신 총 603분께 72,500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라고 제가 매수 신호 문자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바로 다음날 장대 양봉 나왔고요. 86,000원까지 쭉 상승하면서 약 20%에 가까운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삼성 SDI도 지금 너무나도 좋은 관점이에요. 지금 살짝 반등에 있긴 하지만 혹시나 조정이 나온다면 우리가 얼마든지 매수 관점으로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지금 바로 SDI라고 알파벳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조기에 마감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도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성 SDI 다 좋습니다. 아직 업황 부진하기는 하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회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이번에 실적도 잘 나왔고 전고체 배터리와 관련해서 기대감 좋습니다. 시장이 조금만 살아난다면 삼성 SDI 주가 역시 빠르게 이 전고점 넘어서 50만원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저는 SDI 새로운 소식 나오면 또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